대화를 읽고 경미가 처음에 생각한 자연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승기, 네가 생각한 자연수에 8을 곱해서 나온 수를 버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얼마야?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네가 생각한 자연수 뭐 얼만지 몰라요. 거기에다가 8을 곱해서 나온 수 요거에서 버림을 하면 70이래요. 그러면 어떤 요 숫자가 7땡으로 나와야겠다. 그래야 여기 1의 자리를 버림했을 때 7땡, 70으로 나올 테니까. 그죠? 그러면 8의 배수 중에 70대가 나오는 게 뭐 있어요? 8, 8에 64, 8, 9, 72. 그 다음 8 곱하기 10은 80이니까 70대로 나오는 건 이거밖에 없네. 그러면 원래 있던 수, 생각했던 수는 9라고 하면 9, 8에 72 곱해서 나온 수는 8, 70인데 거기에서 버림, 1의 자리에서 버림하면 70 되는 거 맞겠죠? 그러면 경미가 원래 처음에 생각한 숫자는 72예요? 아니죠. 거기에다가 8을 곱한 게 72인 거니까 9라고 우리가 찾아줄 수 있겠다. 자, 이해됐죠? 좋아요. 오케이.